잭과
콩Gee
제8화. 어디까지 가? 연출인가? 패션쇼가 곧 시작합니다. 패션쇼가 곧 시작합니다. 자리에 앉아주세요. 아이씨, 개빡치네 진짜. 거기 노랑머리! 빨리 앉아요. 거기 뱃살! 빨리 안 앉아?
와.
저 미친 사람 뭐야? 빨리 끌어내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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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
와. 야! 와! 와! 어떡하지? 곧 있으면 우리 차례야. 긴장된다.
그러게, 나도 떨려 죽겠다. 그래도 이게 어떻게 얻은 기회인데 한번 힘내보자.
응.
응!
어,
오?
와! 우후! 와! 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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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저것들 뭐야? 여긴 왜 또 물건해? 빨리 가서 잡아! 어디까지가 연출이고 실화인가?
왜 이렇게 생각해? whysocerealz!